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3장 11절에서 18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베드로가 더욱더 구체적으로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요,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을 주목할 필요가 없고 어떻게 해서 이 일들이 이루어진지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으로 그 초점을, 그 방향을 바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신앙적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적 원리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제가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그 내용들을 같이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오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을, 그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깊은 깨달음 속에서 놀라우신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아멘. 오늘 핵심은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바로 이겁니다. 이와 같이 이루셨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깨닫고 그 권능과 권세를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과 능력을 나타내기 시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생명의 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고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주권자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그의 자녀를 통해서 이젠 하나님 나라를 구체적으로 완성해 가고 있다. 그 부분의 첫 단추, 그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자를 생명력 있게 일으킨 것이다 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신앙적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문제를 풀어가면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면서 못 걷던 이가 치유된 것을 본 백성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낫게 한 그 사람이 이제는 베드로와 요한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놀라면서 그 일들을 듣고자 하는 것이죠. 너무나 궁금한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이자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생명력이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는가? 그것이 궁금한 것이죠. 베드로는 유대인들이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말합니까? 13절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리고요, 생명의 주를 그들이 죽였지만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왜 유대인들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설명합니까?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저주받은 자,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한 자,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한 자, 이러한 여러 가지 종교적 누명을 씌워서 예수님을 그들은 죽였고요. 그들이 잘했다고 생각하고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기득권을 잘 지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틀렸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러한 극명한 대조를 통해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한 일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신들이 어떤 일을 저지른지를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워주시는 역할을 하시는 것이죠. 배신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베드로를 다시 회심시키고 다시 그를 일으켜서 베드로를 사랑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웠다면 이제 그 베드로가 또다시 자신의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회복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는 과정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이 회심의 폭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들에게 뜨거운 회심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하는 복된 자로 변화시켜주는 과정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죠. 어리석은 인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사역의 증인으로 사용될 수 있음을 보면 무엇을 느낍니까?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는 저희들을 또 그렇게 세우고 계십니다.
제 자신을 볼 때 참으로 하나님 앞에 목회자로서의 부끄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부분을 용서해 주시고 목회자로 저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우리 삶 속에서 저희들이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 속에 담기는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크고요. 그러기에 그 사랑을 우리는 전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자로 저희들을 세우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드러내기보다는 마치 내가 한 일처럼 자랑한 적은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온전히 전하는 증인으로 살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한 연약한 자를 세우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권세를 주셔서 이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져 가는 자로 쓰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질그릇 같은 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담긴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번 주에 여호수아서를 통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데요. 그 모든 핵심은 하나님이 그 연약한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발달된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들을 정복해 가는 과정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더욱더 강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 바로 여호수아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적 전쟁을 하게 되고요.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저희를 부르셨는데요. 저희가 부족하고 연약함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이 더 크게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로 저희들을 부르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세워졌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세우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신앙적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저희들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그래서 저희들이 살아갈 이유가 있는 거고요. 오늘 하루도 그래서 저희들이 기쁨 가운데 능력 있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승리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주셔서 저희들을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니 저희들이 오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능력 있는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통독과 말씀 묵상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